예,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삼일 오늘 팜 선데이네요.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육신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시는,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를 왕으로 오실, 그래서 육체적으로 또 이스라엘을 강하게 세워주실 그런 왕으로 그를 환영하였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서 구원자로서 희생제물로서 어린 양으로 죄 없으시지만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 죄들을 그 몸으로 다 받으시고 십자가 위에 죽으시고자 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또 구약의 모든 예언된 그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 예수님. 우리들의 삶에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답인 줄로 믿습니다. 삶에 문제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들의 많은 문제, 저도 고민되고 또한 어떻게 하면 또 왜 이럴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육신이 힘들어지고 마음도 지치고 영도 뭔가 이렇게 눌리는 것 같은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그런 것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을까? 거듭거듭 말씀을 드리지만은 우리들의 능력, 우리들이 집중할 수 있고 우리들이 문제를 어떠한 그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그 축복, 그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과녁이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가 화살을 쏨에 있어서 뭐 아니면 사격을 함에 있어서 가장 평온할 때, 가장 점수가 좋을 때가 마음의 평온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온전히 이 과녁으로 초점이 맞춰지는, 내 마음이, 내 시선이, 모든 것이 이 과녁에 초점이 맞춰질 때 마음의 어떤 평안함으로 좋은 성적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만약 내 마음이 나눠져 있으면, 이 과녁에 집중이 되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분산이 되어지고 생각이 많아지고 고민이 되어집니다. 어떤 하루하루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과녁이 무엇입니까? 내 온전한 마음을 집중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죄 때문이죠. 그 죄라는 것, 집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수 있으면 내가 힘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는 것이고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힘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 홈리스 센터를 찾아가서 이렇게 음식을 드리면서 그들을 섬기고 그리고 간단한 메시지 복음을 전합니다. 가기 전까지 마음이 심란하고 또 되는 뭐 어떤 일 때문에 또 사람 관계 때문에 좀 고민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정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생명이고 우리들의 힘이 되어준다라는 그 말을 전하면서 나 자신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문제, 마음이 심란하거나 아니면 걱정 그런 것이 있다라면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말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아니면 내 자신에게라도 그 모든 내 마음 뜻을 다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애써 내 삶의 문제에 고민하고 또 붙잡고 씨름하는, 물론 해야 되지만 그것을 하기 위하여서 힘을 우리들은 얻어야 되는데 그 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를 바라보고 그의 이름을 부르고 그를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살려보시고 그 기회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어제 그렇게 그들에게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나서 그렇게 정말 느낀 것은, 이래서 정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그 많은 사람들 앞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얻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변화되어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기를, 삶의 목적을 깨달은 그가 정말 두려움 갖지 않고 어디서나 또 많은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를 말하고 증거할 수 있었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 또한 언젠가는 거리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된 마음으로 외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그래서 그것을 정말 마음으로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면은 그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합시다. 근데 고난주간이라서 뭐 이런저런 많은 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뭐 금식을 하고 또 뭐 십자가에 집중을 하고 묵상을 하고 그러는데, 아, 뭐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고난주간을 보낼 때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 안 하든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그 십자가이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집중, 그리스도를 마음에 온전히 그리스도만을 생각하는 것이죠. 내 것을 다 버리고 금식하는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내 것을 버리고 십자가만을, 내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을 집중하고자 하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깨닫는 그 은혜, 그를 알게 되어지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에 그가 모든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다라는 것. 하, 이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큰 은혜가 되어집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죄의 값을 지불하실 수가 있죠. 왜냐? 그는 완전한, 그는 완벽한, 어느 누구도 내 죄값을, 내 죄에 대한 그 결과, 곧 그것이 하나님의 저주이고 하나님의 심판인데 그것을 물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은 아무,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피의 값, 계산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정말 소중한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죄에서 꺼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지옥에서 지옥으로 갈 수 있는, 지옥으로 가는 우리들을 천국으로, 생명의 길로, 어둠에서 빛으로, 빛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기약, 구약의 약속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래전에. 그리고 때가 이름에, 기약 이름에 증거된 그 구약의 예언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성취되어진 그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께서 주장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라는 겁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기쁜, 또 우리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이 바라보고 외치고 그리고 알아야, 알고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를 의지하고 그를 바라봄으로 또 그의 이름을 부름으로 또 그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나도 모르게 하늘에서 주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위로를 얻게 되어집니다. 내가 어떤 다른 어떤 좋은 생각으로 아니면 내 마음을 스스로 위로해 보고자 스스로 그런 의지를 가지고 고쳐보고자 노력을 하지만 그렇게 능력이 없습니다. 뭐 하루 이틀 작심삼일이 작심삼일이 되어지겠죠. 하지만 그리스도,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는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십시오. 그러면 하늘에서 주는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격려와 힘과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내려올 것입니다. 임할 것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는 것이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 힘을, 능력을 얻어 독수리 날개치듯이 날아가는 힘을 가지고 오늘도 담대하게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을 개척해 나가며 싸워나가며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얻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